자, 1232번 어느 중학교 1학년 1반과 2반 학생, 2반의 전체 학생 수의 비는 5대 6이다. 혈액형 A인 학생 수의 비는 4대 5일 때 1반과 2반의 혈액형이 A인 학생의 상대도수의 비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선 1반과 그 다음 2반 전체가 5대 6이기 때문에 우리가 비를 숫자, 계산 가능한 숫자로 바꾸는 법은 똑같은 문자를 곱해주면 된다고 했다. 그래서 1반 전체를 5A라고 두고 그 다음에 6A라고 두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 여기에도 A형인 학생은 여기가 4B라고 하고 똑같은 문자를 쓰면 안 됩니다. 다른 문자. 그래서 똑같은 B를 여기에 여기에 곱해주자. 그래서 A형은 4B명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5B명이 있을 겁니다. 그럼 상대도수는 전체분의 5A분의 4B가 되고 A반의 상대도수는 6A분의 5B가 되고, 그러면 AB, AB 약분해버리면 5분의 4대 6분의 5가 된다. 양변에 30을 곱해주자. 30을 곱해주면 여기는 6, 4, 24, 30을 곱해주면 5, 25. 그래서 24대 25가 됩니다.